들어가시고요. 이게 두 대가 맞아? 들어가시고요. <laughs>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제국이 한순간에 좋은 템이 됐다는 게 참 신기하네. 가성비가 너무 좋아져서 그런가. 막 애니도 가고 스웨인도 가고 그러던데 제국 다. 뭔가 무난한 AP챔이 가기가 괜찮은 템이 돼버려가지고 그거 막 방어가 맞았네. 여기까지. 선공 달달하고요. 딜교 달달하고. 시야가 사라졌어. 나 와드. Sorry. Mid는 끝나긴 했다. 근데 정글도 이득이긴 해. 정글이 형 너무 노여워하지 말고. 나도 방금 봤다. 사실 이렇게 계속 프리징 라인 걸어놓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대포 태워주고 대포 먹으려고 욕심부리면 이렇게 돼요. 사일제드 핵심은 그냥 주도권 한번 잡는 게 제일 중요해서 이런 식으로. 그럼 알아서 게임은 끝납니다. 집가. 집가. 라인 다시 얼려놓게. 집 좀 가. 어우, 큰일 날 뻔. 바로 그냥 급을 불러버리네? 근데 또 그동안 우리는 위에서 전령 먹어가지고 내가 안 죽어만 줘도 끝나. 이거 그냥 상대팀 입장에서 계속 손해봐. 얘네는 턴에 미드에밖에 못 써요. 왜? 주도권 잡아야 되는 제대로 주도권을 뺏겨버렸으니까. 어떻게든 이거 미드 풀어줘야 돼. 안 풀어주면 게임이 지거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그 턴을 흘려버리면. 굉장히 간단해요, 롤이라는 게임이. 뭐 끝났죠? 너무 센데? 이러면 잡았다. 풀 빼고. 둘 다네? 풀도 빼고 잡기까지 했네.
죽었다. 뭔가 아쉽구만. 그래서 돈은 많이 당겼다 여기서. 요거 가봅시다. 요게 좀 사일한테 또 괜찮다 해가지고 가보고 싶었거든요. 일단 왜 좋냐면은 2300원인데 주문력 55에 스킬 가속 20에 추가 데미지 있고 이속도 올라가서 지금 우추 상위 호환 같아. 가격까지 생각하면. 저 형은 급으로도 누누 스틸 하듯이 하네? 나이스. 나이스. 한 번 싸울 때마다 한타 때 한 4, 500은 기본으로 터지겠다. 방금 아지르한테만 해도 거의 150 정도 터진 거 보니까. 제국 갈 때 그냥 쿨감신도 무조건 안 가도 되겠다. 정복자 쪽이랑 그리고 제국이 더 잘 어울리겠다. 아무래도 스킬 여러 번 돌리면서 길게 싸울 때 E랑 Q에 계속 터지고 제국. 이런 식으로 제국이 계속 내 스킬에 묻어가지고 그냥 제국 터트린다는 느낌으로 하는 거거든요. 딱 가성비템으로 쓰기 좋네. 나중 가면 당연히 value 떨어지긴 할 것 같은데 솔랭 특성상 어울리긴 하겠다. 만년서리에다가 이거 완성 엄청 빨리 될 텐데. 신기하네.
제 돼지나 데마시아의 돼지나 결국 목적지는 도살장이지.
뭐야. 아, 얘 롱 소드라 평타 너무 아파. 아, 근데 감정적으로 더블 찍었다 망했는데? 차라리 E 찍는 게 더 나았는데.
나에게 조국이란 없지만 여긴
요 정도 딜교까지는 나쁘지 않고. 그러면 라인전 이제 끝났죠. 이 친구는 텔 타고 오던가 해야지.
직한 게 있겠어.
이러면은 카타는 또 집 가야 됩니다. 이러면 미드 아예 끝났어. 그냥 이거 뭔 짓을 해도 이제 미드에서는 질 일이 없어요. 주도권 한 번도, 단 한 번도 뺏길 일이 없어.
계속 딜교 쳐주고. 이제부터 슬로우 푸시. 라인 뭉쳐놓고 다이브 압박 쳐도 되고. 그쵸? 킬 냄새 맡았죠, 바이가 벌써?
그게 대체 뭔데?
Good. 이러면 게임이 아예 끝나는 거예요. 롤이라는 게임이 절대 안 어렵다니까? 미드라는 라인이 프리징 개념이랑 이런 것만 알고 있어도 이런 식으로 쉽잖아, 게임이. 질각이 없잖아, 게임에. 미드. 아이고, 탈론아. 둥. <laughs> 하이요. 들어가시고요. 이게 두 대가 맞아? 들어가시고요. <laughs> 탈론 하지 말라고. 탈론 좀 내놓으라고. 그만 가져가라고. 어? 이건 카타가 싸워볼만하다, 입히면. 카타 형.
주인공 종도 없는 세상을 보여주겠다.
저런. 세다. 오케이. 제국 떴다. 제국 뽑았으니까 또 다 죽이러 다니죠? 아니, 그검이랑은 조금 비교하기 좀 힘들고, 지금 가성비로만 따지면 옛날 독사? 옛날 가성비 미쳤던 독사? 되게 좋아요, 이거 그냥. 생각보다 레전드야, 템이. 가격을 너무 싸게 만들어 놔버리니까. 가성비인데? 가격만 가성비 느낌이 아니라 진짜 성능이 확실하게 나오는 가성비라. 애매한 성능의 가성비가 아니라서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나이스.